관계언 조사예요. 근데 우리 요 정도 하나만 확인합시다. 이 관계언은 어디에 들어가요? 형태상 불변어에 들어가죠. 형태상 불변어에 들어가요. 조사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거예요. 무슨 조사? 격조사. 무슨 조사? 보조사. 접속조사. 이런 겁니다. 자, 격조사. 앞에 오는 체언이 라는 말을 쓰는 순간 아, 조사는 체언 뒤에 붙는구나. 특정한 자격을 갖게 해줍니다. 무슨 말이냐? 주격조사는 이런 역할이야. 에헴. 내가 붙으면 너 주어다. 목적격 조사. 내가 붙으면 너 목적어다. 내가 붙으면 너 관형어다. 내가 붙으면 너 부사어다. 내가 붙으면 너 보어다. 내가 붙으면 너 부르는 거다. 내가 붙으면 너 서술어 되는 거다. 어? 쌤 아까 서술격 조사는요. 어, 불변, 저기 가변어라고 그랬는데요. 그렇지. 그러니까 문제가 되지. 모든 조사는 형태가 고정되어 있다. 틀린 말이야. 모든 조사는 불변어다. 틀린 말이야. 모든 관계어는 불변어다. 틀린 말이야. 누구 때문에? 오직 단 한 거, 한 개. 서술격 조사 얘 때문에. 내가 붙으면 너 주어다. 주격조사 이가 깨서. 주격조사 이가 깨서. 내가 붙으면 너 목적어야. 을을. 내가 붙으면 너 관형어야. 현대국어에서의 관형격 조사는 하나밖에 없어요. 의. 내가 붙으면 너 부사어야. 에, 에게, 에서 등등이 있는데 일단 요렇게 체크할게요. 에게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조사인데 얘가 붙어서 옆에다 귀찮아도 좀 써볼게요. 시간, 장소, 방향을 가리키는 말이 되면 그거 부사격 조사야. 얘가 제일 기본이고 시간, 방향, 장소, 시간, 장소, 방향, 도구, 수단, 자격 요런 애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사람으로서, 반장으로서 이런 거지. 망치로 머리를 깼다. 아, 그건 너무 잔인한데? 망치로 돌을 깼다 할 때 이 로, 도구의 자격이 있을 때 그때 부사격 조사예요. 근데 얘네들이 제일 많다라는 것. 에게는 왜 따로 표시했어요? 여러분들 영어에 너무 절어 있어서. 여러분들 I gave him a book 하면 나는 그에게 책을 주었다 했을 때 him, 영어에선 간접 목적어라고 하지 않나? 아, 요즘은 또 그렇게 안 가르치나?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막 그런 거 하지 않니? 어, 네. 그에게 간접 목적어라고 배우는데 우리말에선 부사어라고. 너에게, 할머니께. 그러니까 에게 밑에 하나만 더 쓸게요. 깨. 선생님 위에 깨 있는데요. 잘 봐. 주격조사는 깨서야. 할머니께서 집에 오셨다. 그때 할머니는 주어지. 나는 할머니께 용돈을 드렸다. 그때는 부사어지. 그러니까 깨서와 깨는 달라. 이것도 언제 써먹을 거냐고 뒤에 문법에서 높임 표현할 때 얘네 쓸 거예요. 내가 붙으면 보어야. 여러분 혹시 보어 뭔지 알고 있어요? 되다 아니다 앞에 말을 보어라고 그래요. 되다 아니다 앞에 말을 보어라고 합니다. 곰이 쑥을 먹고 사람이 되었다. 사람이 보어. 그가 술을 먹고 떡이 되었다. 떡이 보어. 나는 범인이 아니다. 범인이 보어. 나는 소가 아니다. 소가 보어. 뒤에 붙는 말 이가. 아, 쌤, 이가요. 주격조사에도 있는데요. 그렇지. 그러니까 뒤에 되다 아니다 나오는지 확인해서 주격조사인지 보격조사인지 얘기해야 된다고. 누구를 부르는 거. 종은아, 하늘아, 아, 신이시여, 철수야 이런 애들 부른다. 호격조사, 호명. 뭐뭐이다, 서술격조사 됐고요. 밑에 보조사는요. 앞에 말에 특별한 의미를 더해준다라고 해놨는데 그냥 저는 이렇게 쓸 거예요. 뭐 보조사, 보조사, 격조사 대신 쓰는 거예요. 그리고 플러스 알파의 의미가 생기는 거라고. 예를 들면 문장 하나만 쓸게요. 철수가 책을 먹는다. 이런 표현이 있어요. 근데 철수도 책을 먹는다. 그러면 어떻게? 철수가 책을 먹는다 더하기 이거 책 먹는 거 철수 말고 누군 또 있네. 이거지. 철수가 책만 먹는다. 그러면 철수가 책을 먹는다 더하기 뭐 딴 건 안 먹어.
철수마저 책을 먹는다. 세상에 철수가 책을 먹는다. 에다가 더하기 뭐 책 먹는 애 철수 말고 또 있고, 어우, 철수가 책을 먹을 거라고 예상하지 못했는데 그런 의미가 덧붙는다고. 걔네들이 보조사. 보조사는요, 어쩌고 저쩌고 되어 있고 중요한 개념이 하나 더 있어요. 보조사는 부사 뒤에 결합할 수 있어요. 부사 뒤에 결합할 수 있어요. 얘는 꽤 중요한 개념으로 나올 거예요. 와, 진짜 너 많이 먹는다. 야, 너 많이도 먹네. 할 때 이 도 보조사예요. 접속조사는요, 두 단어나 구를 같은 자격으로 이어줍니다. 너와 나, 수박과 사과, 너랑 나랑, 너하고 나하고. A, 요 말을 중심으로는 앞에 오는 단어 A와 뒤에 오는 단어의 자격이 동등하다. 됐을까? 옆에 나와 있는 육 번은 동사 부분이라서 일단 오늘은 못하고 칠 번만 확인할게요. 일단 조사를 모두 찾아서 격조사와 보조사로 구별을 해보자. 일단 조사에다가 전부 다 체크를 잠깐 할까? 어디 있을까? 조사. 옛날 옛날에 에. 왜 이렇게 흐리멍텅하냐? 에. 이렇게 흐리멍텅하냐? 에. 토끼와 거북이가 살았어요. 둘은 달리기 경주를 했는데 토끼만 빨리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조사는 다 찾아드렸어요. 격조사, 보조사, 접속조사 그냥 내키는 대로 얘기하셔도 됩니다. 옛날에 시간을 나타내는 말이네. 그쵸? 우리 조금 자세하게 쓸 거예요. 에, 부사격 조사. 거, 토끼와 거북이가, 토끼와 거북이를 이어주고 있죠. 와 접속조사. 거북이가 주격조사. 둘은 보조사. 경주를 했는데 를 목적격 조사. 토끼만 보조사. 빨리 달리기 시작했답니다.
다음 확인할게요. 독립언 있어요. 감탄사고요. 하지만 또 우리 알고 있죠. 독립언은 형태상 얘도 불변어에 해당하죠. 아, 쌤, 동사, 형용사, 서술격 조사 이다 빼놓고 전부 다 불변어잖아요. 정답. 눈이 이제 막 피곤해지기 시작하죠? 예, 알고 있습니다. 놀람, 부름, 느낌, 대답을 직접 나타내는 말. 아! 놀랬죠? 감탄사. <laughs> 죄송합니다. 아, 이런 짓 하지 않을게요. 어머나! 어, 여보세요? 네, 부르셨어요? 라는 것들. 밑에 품사의 통용이라고 해서 어설프게 이런 식으로 나와 있지만 야호! 실제 시험 문제는 여기서 나온다. 그래서 얘 함부로 그냥 스쳐 지나갈 애들이 아닙니다. 품사의 통용. 명사와 관형사로 쓰일 때요. 명사로 쓰이기도 하고 관형사로 쓰이기도 합니다. 철수는 객관적으로 판단했다. 그것은 객관적 판단이다. 자, 포인트 여기 잠깐 보세요. 으로 조사 붙었죠. 명사예요. 객관적 뒤에 오는 판단이라는 말을 꾸며주고 있죠. 그러면 꾸며주니까 관형사 아니면 부사인데 어떤 판단, 어떻게 판단, 어떤 판단. 그러니까 관형사. 그리고 요거 여기에는 조사 절대 안 붙을 거예요. 못 붙을 거예요. 그렇게 구분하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정리해 드릴게요. 명사예요. 왜? 조사 결합할 수 있어. 관형사예요. 조사 결합 못해. 식구 모두가 여행을 떠났습니다. 제가 명사인 이유는 뒤에 조사가 붙어서예요. 그럼 그릇에 남긴 소금을 모두 쏟았다는요? 뒤에 오는 쏟다라는 동사를 수식해주니까 부사예요. 어떻게 쏟았어? 모두 쏟았어. 얼마나 쏟았어? 모두 쏟았어. 부사. 참을 만큼만 참겠다. 뒤에 조사와 결합을 했고 얼만큼? 참을 만큼 관형어의 수식을 받습니다. 그러면 의존명사야. 만큼 앞에 체언 뒤에 붙여서 썼기 때문에 조사라고 할 거예요.
건우가 만세를 외쳤다. 조사와 결합했기 때문에 명사. 만세! 느낌표 꽝 찍어놨으니까 감탄사. 어? 이거 아까 했었던 거네. 제일 많이 나오는 거예요. 조사 결합할 수 있으면 수사. 조사와 결합할 수 없으면 관형사. 동사. 하루가 다르게 키가 크는구나. 커가는 게 눈에 보여? 보여. 큰 게 보이는 게 아니라 커가는 게 보여. 커가는 게 보여요. 옆에 설명 엄청 잘 돼 있네요. 시간의 흐름에 따른 동작이 있으면 동사. 시간의 흐름에 따라 커가는 게 보여. 동사. 가구가 커서 큰 상태지. 가구가 점점 커가고 있어? 그렇진 않을 거거든요. 그러면 형용사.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릴게요. 동사나 형용사는 어떻게 구분할 거냐면 동사는요. 네, 요거 잘 써놓으세요. 동사, 형용사 어떻게 구별을 할 거냐? 일단은 쉽게 후려쳐서 갈게요. 명령, 진행, 청유형을 쓸 수 있으면 동사고 쓸 수 없으면 형용사예요. 여러분들이 저한테 얘기합니다. 아, 선생님 재수 없으니까 오늘부터 귀여우세요. 그렇다고 귀여워지나? 안 되지. 어? 오늘 선생님 완전 귀여운 중인데? 어색하죠. 선생님 우리 내일부터 좀 귀엽죠? 귀엽자. 안 되지. 그러면 형용사. 선생님 나가세요. 명령 형태지. 선생님 우리 나갈래요? 나가자. 되죠. 청유 형태면 나가다 동사. 나 선생님 지금 나가는 중이네? 진행 형태죠. 동사. 그렇게 구별하실 수도 있다. 됐을까요? 밑에 나와 있는 품사 분류의 실제는 실제 문제 푸는 거니까 그때 또 확인해야 되겠고요. 옆에 오른쪽으로 올게요. 감탄사 모두 찾아봅시다. 뭐 있어요? 어머나. 네. 여보세요. 앗! 열. 감탄사 찾기는 엄청 쉽죠? 문장 부호 앞에 오는 애들 찾으시면 돼요. 쉼표나 느낌표 같은 애들. 이렇게. 밑에 나와 있는 단어가 뭔지 자 품사를 쓰세요. 그러네. 이제 실제 문제는 구 번 같은 거 풀러 가는 거예요. 자, 여기 볼게요. 말하는 대로 꾸밈을 받고 있죠. 근데 이 대로는 혼자 못 써요. 의존명사. 네 말대로 행동할게. 말이라고 하는 체언 뒤에 붙였었죠. 조사.
일곱을, 어머, 조사 붙었어. 그럼 체언이야. 명사 대명사 수사 중에 하나야. 일곱 개니까 숫자죠. 수사. 할머니께서는 일곱 자녀가 있으시다. 일단 뒤에 자녀를 꾸며주고 일곱 뒤에 조사가 못 오네. 조사 안 붙는 거 관형사. 눈부시게 밝다. 라이트, 브라이트. 밝은 상태, 형용사. 새벽이 밝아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밝아지는 거죠. 시간이 흐르면서 변하지? 그러면 뭐라고 할 거예요? 동사. 이렇게 체크해 보시면 되겠네. 됐을까? 오케이.